한번.
지금 먼저 일 차 본으로 우리는 이적 시장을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왜냐면 전체적으로 지금 오늘 일 일차입니다.
전체적으로
일 일차. 일 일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십이 챔스 풀린 것들을 한번 봐야 되는데
풀린 게 맞나요, 근데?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그 중에 근데 손흥민 선수가 풀린 거예요.
어, 삼카까지 풀렸어요.
손흥민 선수는 이제 은카 어 가격이 올랐네요. 왜냐면 지금 일 카 가격이 점점 오름에 따라서 은카 가격이 일 사에서 다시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일오팔까지.
이게 일 카가 얼마가 될지 봐야 되겠는데 갱신 싸움 해야겠는데
어, 근데, 근데 이거, 이게 그냥 항상 손흥, 그러니까 이게 손흥민 선수 말하는 게 아니고 이게 최악의 상황이잖아. 일 카가 오르면 은카가 더 계속되는. 맞죠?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거 갱신해야 되겠는데, 이게 진짜?
어.
오.
김민재가 지금 장난이 아니다.
와.
야, 이거 한 칠천 장이야. 밑에까지 다 합하면.
아무도 안 팔어.
근데 나는 이 김민재의 칠천 장의 시대는 일주일은 지속될 것 같아.
네. 당분간 쭉.
왜냐면 지금 솔직히 사람들이 여러분들 패키지를 사긴 하지만 그 구매 제한 걸린 것밖에 없단 말이지.
네.
거기에 마일리지예요. 근데 사실 그 마일리지도 한정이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 한정 상품에서도 얘네만 나오는 게 아니라 노미니도 막 같이 나오다 보니까 등장할 수 있는 확률이 적습니다.
음. 아, 폭이 작다. 맞지, 맞지.
그러다 봐서 사실 거기에 인기까지 들어간다. 이게 일주일 이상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 심지어 어쨌든 일 차전 보신, 뭐, 봤겠지만 이미 뭐 올라갈 것 같으니까 더 심하지.
예.
와우, 이천 점.
발베르데도 이천 장이거든요. 이것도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이 둘이 제일 그거고, 아마 이제 어느 순간부터 풀릴 만한 애들은 좀 보이는데, 와, 리디가 아까 사백억에 붙였는데 벌써 어, 예,
여기서 일 대장 같아. 와, 지디가. 지디가. 어, 이백억. 어, 여기서 그럼 바뀌네요, 이렇게 두 개가. 음바페에다가 풀린 게 없어.
지금 다 지금 이게 이게 일주일 정도는 여러분들이 구하고 싶은 챔스 애들을 상당히 못 구할 수도 있어서 뭐 지금 이미 풀리는 거 제외하고는 그냥 갱신 싸움을 잘 해야 될 것 같다.
맞지?
어,
어쩌다가 파시는 뭐 한 두세 개 이런 거, 이걸, 이런 거 가져가야 되는 거야.
그쵸. 벤제마 구매 대기요? 한번 볼게요.
많을걸? 어, 누가 봐도 많을 것 같아, 이건. 그치, 팔천 장. 와. 왜냐면은 지금 가격도 너무 싸고 오버롤도 낮아. 근데 미리 만들겠다는 거야, 이거는.
이건 더 심한 거야. 이건 더 심한 게 이거는 그 오버롤 거팩에서도 안 나올 수도 있어.
그치? 맞지? 어, 맞지?
어.
애초에 벤제마가 지금 안 풀리는 것 같아.
와.
<clears throat> 벤제마를 지금 먹으려면 거, 아, 거의 그게 아니야? 올팩?
야, 밀리탕은 삼천 장.
와, 이것도 올팩이겠네, 그러면.
그리고 토모리는 천백 장.
천장. 거래량 팔회가 있긴 하네.
일단은 뭐 찰로바도 백이십육 장.
진짜.
예. 알려있고. 잠깐만 보자. 토니크로스. 어.
그래서 양말이 예측도 근데 되게 느리게 나왔을 것 같은데, 왠지? 어, 백육이네.
아, 이것도 백육이긴 한데 느리긴 한데 뭐 사실 토니크로스 항상 느려서.
아, 뭐, 그치?
예.
비슷비슷. 고레츠카.
리스스 볼게요. 삼백 장. 예, 이게 삼백 장. 그냥 고레츠카도 마찬가지야. 얘는 근데 약발 삼인데도 그래.
그치.
고레츠카도 일단 잠시만요. 이백 장. 어, 얘는 인기 많은. 어, 얘는 진짜
근데 고레츠카는 씨지 너무 많아. 고레츠카는.
그런가?
어. 그러니까 고레츠카 항상 그냥 비슷비슷해. 나와주는 게 비슷비슷해.
어, 그바르디올.
올랐죠?
음, 그냥 진짜 여러분들 다 못 구하다. 이적시장 지금 장, 챔스 장난 아니다.
결국은 삼월 일일이 지나야지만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삼월 일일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지금 이적시장이 장난이 아니네요. 와, 아까 말한 게 맞습니다.
못 구해?
제가 말한 거 여러분들 그렇게 돼야 돼요.
응.
오케이?
못 구해. 맞아.
와, 마레즈 꼴러가지고.
와, 이 차자 아주 볼맛 나겠다 이거.
굴라치는 급성비라고 볼 수 없는 게 사실 이거를 내가 리버풀에 백구십일짜리 쓸 바에는 예, 더 다른 애들이 많아서.
급여가 십일인데. 그치.
야, 넌 어때? 포스터야?
칠백 장.
역시
와. 어, 근데 너무 싸다.
포스터. 걔 누구지?
맨디? 육백 장.
와, 얘도 얘가 인기가 진짜 많을 것 같아. 얘가 급여 십일이거든?
인정. 현역 케미 받는 첼시.
라이브 쿠르투와 미패가 없으니까 뭐 미패 있는 거 중에서 꼭 키도 크고 그 다음 현역 쿠르투와도 받을 수 있고, 아 현역 쿠르투와 현역 첼시 예 받을 수 있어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현역 첼시 케미. 첼시 케미. 그치.
예.
와.